네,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SFA반도체 주가가 좀 흐름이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사실 뭐 여기에서 이렇게 그 음봉이 출현을 하면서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이 추세를 확인할 때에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리지만 일봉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주봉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죠? 주봉상 보시면은 현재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어때요? 얘가 여기 백이십이 평선에서 이탈을 하고 나서 옆으로 횡보하고 난 다음에 돌파를 시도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한번 돌파를 시도했지만 차익 실현 물량 나오면서 눌림 주고 옆으로 횡보하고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강력한 예, 상승 타점이기도 하면서 매수 타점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하면 상당히 어떻다? 긍정적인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SFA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일월 달에 여기 보이시는 이 여기 이 자리에서 매수 추천 관련된 안내를 드렸어요. 슬슬 이제 올라갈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십일월 육일 날 예, 영상 촬영한 영상인데요. 제가 여기 보시면은 슬슬 외인들이 슬슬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잠깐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는 이제 누적으로 상황을 보여드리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오백에서 지금 마이너스 사백팔십으로 그만큼 매수하는 게 있으니까 이제 손실, 적어진 물량들이 쉐어되고 있는 거고, 반대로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연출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기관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고, 그 매수 물량을 팔십만 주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개인하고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금융투자 보험, 투신 빼놓고는 전부 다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SFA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반도체 후공정에 들어가는 섹터로서 지금 최근에 삼전이랑 이런 종목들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공정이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삼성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후공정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후공정 관련된 주식들이 지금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SFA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어떻, 어떻다라는 거예요? 추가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까 일봉상으로 보셨을 때는 주가가 떨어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어때요? 월봉상으로 보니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얘가 스타팅 포인트가 어디예요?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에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올라올 때 올라오더라도 저항은 어디에서 맞는 거예요? 여기에서 맞는 거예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어디까지는 볼 수 있어요? 오십오 층까지는 볼 수 있죠. 사천칠백 원에서. 예. 천 원 정도 마진을 남으니까 지금 자리에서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단기 트레이딩으로도 지금 들어가도 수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선에 저희가 십일월 육일 날 들어갔었잖아요. 예. 십일월 육일이면 지금 이 자리에서 들어갔던 사천오백 원.
가격 차가 거의 없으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한 번 정도 다시 한번 매수를 시도해도 되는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살-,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목표가를 우리가 어디로 잡아야 되냐라고 하면은 지금 반도체 전공정하고요. 그 다음에 어, 반도체 관련된 주식들이 있잖아요. 이 전고점을 전부 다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앞으로 시장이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내년 지방선거가 사월에서 오월에 있잖아요. 오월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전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왜냐하면 뭐 십이월, 뭐 십일월, 십이월 달에 떨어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게 불가능한 이유가 십이월 달 같은 경우는 산타랠리가 있고 여러분들 사 분기 또 실적 발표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년 일월 달 같은 경우는 또 뭐예요? 새해에 대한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리고 뭘 해요? 예산을 책정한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어디에 투자하겠다라고 또 얘기를 해요. 그래서 주가가 일월 달에서 삼월, 사월까지는 좋게 흘러가다가 오월 달부터는 꼬꾸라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반도체 후공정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물론 삼성전자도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가능하겠지만 전공정은 이미 대부분 종목들이 막 원익홀딩스를 비롯해서 너무나 많, 장비주랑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가 있는 상태라서 예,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앞으로 지금부터 쭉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제 매매 스타일에 대해서 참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저는 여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실시간으로 예, 좋은 종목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매수가 그리고 어, 비중도 여러분들한테 정해 드립니다. 어떻게 드리냐면 보통 예를 들자면 네, 이런 식으로 매수신호, 일동제약 매수가 이만 팔천오백 원, 비중 현금 보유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문자를 넣어드리고 나서 추매라든지 매도 신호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뇌동매매 하시면 안 됩니다. 뇌동매매. 주가라는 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르고 내리면서 추세를 만들어 가는 것인데, 이렇게 이러한 자리를 이제 저항이라고 하거든요. 이러한 저항 구간, 그리고 이렇게 이평선 안에서 예, 지지를 받는 구간 확인하고 거기에 맞춰서 예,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개 마구잡이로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네 개에서 다섯 개 종목으로 안정적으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이너스 이 퍼센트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건 예, 취소 여부 확인하고 제가 스윙 매매로 진행을 하고요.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추매 신호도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개인적으로 의미 없이 비중 늘리지 마시고요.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러한 자리 지지 구간 잘 체크하고, 어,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지지 구간이 여기처럼 이탈을 하지 않았을 시에는 여기에서 이 차, 삼 차 매수를 통해서 대응이 가능하고요. 일단 저는 단타나 스캘핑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주식을 하다 보면은 지수의 영향이나 이러한 것들로 잠깐 눌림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러한 눌림이라는 거는 당연한 주가 흐름인 것이고요. 주식이라는 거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주가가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면서 추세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이후에 뭐 퍼센테이지 상으로 조금 마이너스가 있다라고 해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뇌동매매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한테 제가 지금 간단하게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그 제가 아까 매수 신호 드리면서 비중이 현금 보유의 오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현금 보유의 오 퍼센트. 근데 이 비중이 무슨 뜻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비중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투자 가능한 여기 보이시는 현금 보유량 있죠. 그래서 들어갈 투자액의 비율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현재 내가 투자 가능한 현금 보유량이 백만 원인데 여기처럼 백만 원인데 보유 종목에 오십만 원이 묶여 있다라고 하시면은 현금 오십 퍼센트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다시 한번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만약에 제가 현금이 백만 원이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전액 현금이야. 뭐 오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근데 내가 오십만 원은 A라는 종목에 들어가 있고 오십만 원만 있다 라고 하면 이 오십만 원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만 들어가라는 뜻입니다. 이게 비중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추세를 통해서 매매를 한다라고 스윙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보통 여기 보이시는 십 퍼센트 이상 있죠. 십 퍼센트 이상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종목을 발굴을 하고요. 급등이 나온 이후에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눌림을 주는 자리에서 보통 매수를 많이 진행을 합니다. 파미셀을 보자면 여기 팔월 이십육일 날 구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예, 내려왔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때 저희는 매수를 들어갔는데요. 여기 보시는 팔월 이십팔일 날 실제 매수가 들어갔고요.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터졌을 때 찍었으니까 이게 이슈가 조만간에 터지면서 급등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십 초만 잠깐 보실게요.
가 돼서 내일이나 모레 한번 기술적으로 여기까지 한번 찔러줄 수 있어요. 만 사천.
네, 만 사천 원까지 찍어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설명드리냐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시월 이십구일 날 이제 블루큐브가 나오면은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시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매도 타점 나왔죠. 그리고 나서 어, 상승이 나온 모습이.
매도 타점이 나왔다. 이제 슬슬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시월 이십구일 날 이후에 이렇게 블루큐브가 뜨면서 저희는 매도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슈가 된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보이시죠? 팔월 이십오일 날 평단 가격이 육천백구십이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오일 날 저희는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설명하냐면 이 종목은 고점을 계속 올라, 높여갈 것이다. 그리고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연속 이틀이 나오면 그때가 매도 시점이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네, 보시죠.
들의 특징은 뭐냐면 피니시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이러한 횡보장을 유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마지막 피니시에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온 이후에 어, 연
네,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온 이후에 차익 실현을 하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여기 시월 십삼일 날 이제 여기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매도할 때가 됐구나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우리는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뭐라고 그랬어요? 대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주가가 현재 자리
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슬슬 매수를 해야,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그 다음날 완전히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여기서 일 차 매도를 했고요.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재매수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은 일동제약인데요. 여기에서 급등이 한번 나오고 여기에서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제가 잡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칠월 십육일 날 네, 일동제약 슬슬 담을 타이밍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육십 퍼센트 올라가면 기본 백 퍼센트 갑니다. 네. 이번 달에 어, 백 퍼센트를 갈지 안 갈지는 모르지만 다음 달까지 사십 퍼센트는 더 간다고 보면서 생각하시면 돼요.
육십 퍼센트가 올라가면 백 퍼센트 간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번 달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달까지는 무조건 백 퍼센트를 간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칠월 달에 팔십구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 육박을 했고 다음 달에도 삼십 퍼센트까지 하락폭까지 포함하면 정확히 백 퍼센트가 올라간 수치를 보여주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제가 매수합니다라고 아까처럼 매수 신호를 보내드리면은 매수하시면 되고요. 매도할게요 라고 할 때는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게끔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제 구독자님들 기존에 받고 계신 분들과 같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시점 그리고 뭐 스윙이라 스윙 투자를 통해서 손절 라인이라든지 추매 라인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개인 보유 종목이 있잖아요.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분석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제가 보유 종목에 대한 상담까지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제 문자 신호에 맞춰서 같이 매수해 주시면 되고 또 제 문자 신호에 맞춰서 같이 매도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매할 때 이 이평선에 대해서 너무 함몰, 함몰될 필요도 없지만 반대로 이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이평선을 돌파하는 시점은 상당히 거기에 대한 의미를 많이 찾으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솔직히 지금 여기가 사천오백 원이 이십이평선, 그러니까 이십 개월, 일 년 팔 개월 동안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의 평단이에요. 그 사람이 일 년 팔 개월 만에 지금 정확히 본전이 된 가격이에요. 예. 그럼 이 사람이 본전이 됐는데 이 사람이 팔겠어요? 좀 더 보겠죠? 내가 이 년을 가지고 있었는데 팔겠어?
나 이십 퍼센트는 볼 거야, 삼십 퍼센트는 볼 거야, 이 생각을 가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여기 오천이백 원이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또 육십 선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평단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이 평선과 육십이 평선의 갭이 얼마예요? 칠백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칠백 원이 돌파가 되면은 어때요? 모든 이평선이 플러스 수익권이 되면서 매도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부터 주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내가 오천이백 원에서 목표가를 얼마로 잡을 것인가를 보셔야 돼요. 보통 투자자분들이 이 년 정도 가지고 있으면 더블 원하거든요. 백 퍼센트 수익을 원해요. 근데 사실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빨리빨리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목표 수익률 이십 퍼센트예요. 네, 그리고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보시면 돼요. 뭐 오천 원에서 이, 만약에 오십 퍼센트 본다라고 하면 얼마예요? 칠천오백 원이잖아요. 그러면 칠천오백 원에다 밑줄 한번 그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예. 그러니까 얘가 오천이백 원이니까 칠천오백 원에서 아, 얘가 많이 올라가면 어디까지? 여기까지도 볼 수 있겠구나. 근데 아까 사천오백 원, 여기가 이십이 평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서는 어때요? 오십 퍼센트면 천삼백 원이 더 붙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그러면은 어, 거의 육천 원, 칠천 원, 칠천 원 정도 되겠네요. 예, 여기 이 정도. 예, 그러면 이, 여기 이 정도가 되겠죠. 예, 이해되시죠? 오십 퍼센트. 예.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다? 육천칠백 원에서 어, 칠천팔백 원 사이에서는 어, 매도가 가능하겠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기까지 얘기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여기까지 도달하고 나서 차익 실현이 나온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자리에서 여기 돌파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여러분들. 왜냐면 반도체 관련된 테크윙도 지금 전고점을 돌파를 했잖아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그죠? 테크윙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여기 전고점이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작은 혜택 드리가 하나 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가 가능한 자리예요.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매수가 가능한 자리고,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여기 일 차 목표가 육천칠백 원, 이 차 목표가 칠천팔백 원까지 목표가 보고 대응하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에서는 매수합니다 문자 넣어드릴 거고요. 매도해야 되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육천칠백 원, 이 차 목표가 칠천팔백 원까지. 여기까지 이전에 제가 또 아까 전 잠깐 착각했는데 여기, 여기에 일 차 목표가 좀 정정 좀 할게요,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가 여기 오천칠백 원. 네, 일단은 여기는 제껴두고 오천칠백 원에서 육천칠백 원까지 같이 매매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혹시 개별 종목으로 보유 종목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여기 공일공 삼구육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상담 신청 완료되면서 여러분들 상담 진행해드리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